이천이십오 년 KGMA 시상식. 그 어떤 무대보다도 뜨겁고 치열한 열기 속에서 대한민국 팬들은 숨을 죽이며 두 아티스트의 대결을 지켜보았다. 이 대결의 중심에는 바로 트로트 신동 정동원과 글로벌 케이팝 아이돌 에스파가 있었다. 그들이 펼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팬덤의 자존심을 걸고 벌어진 전쟁이었다. 모든 것이 걸려있던 이 순간, 과연 승자는 누구였을까? KGMA 시상식에서 펼쳐진 그야말로 불꽃 튀는 대결. 정동원, 그는 트로트의 신동으로 불리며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사랑받는 아티스트다. 그러나 그가 겪은 이번 대결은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그 무대에서 정동원의 팬들, 이른바 동원수는 그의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던졌다. 팬들은 한 명 한 명이 그의 가족처럼 생각하며 그의 이름을 외쳤다. 그들은 정동원의 음악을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삶의 일부로 여기며 그를 지지했다. 그들의 열정은 정말 끝이 없었다. 그리고 에스파. 이 글로벌 걸그룹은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이었다. 그들의 팬, 마이들은 아시아를 넘어 유럽, 북미, 전 세계에 걸쳐 분포되어 있었다. 그들의 힘은 상상 그 이상이었다. 에스파의 무대가 시작될 때마다 전 세계가 떨렸다. 그들의 독특한 세계관과 강렬한 비주얼, 그리고 눈을 뗄 수 없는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엄청난 매력으로 다가갔다. 팬들은 그들의 무대를 보며 마치 자신의 세계를 살아가고 있다는 착각을 일으킬 정도였다. 에스파의 무대, 그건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였다. 정동원과 에스파의 팬들은 그저 팬이 아니었다. 그들은 전사였다. 정동원의 팬은 그를 지지하기 위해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아낌없이 바쳤다. 그들의 결집력은 정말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강력했다. 투표가 시작되자마자 정동원의 이름이 상위권에 올랐다. 그들은 이 무대에서 단순한 청중이 아니라 정동원과 함께 승리를 쟁취하려는 전사들이었다. 반면 에스파의 팬들은 글로벌 팬덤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었다. 마이들은 전 세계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들의 열정은 식을 줄 몰랐다. 그들의 응원은 마치 하나의 전투와도 같았다. 그들은 에스파의 이름을 올리기 위해 무엇이든 했고 그 결과는 뛰어난 성과로 이어졌다. 에스파의 팬들 또한 자신들의 아이돌을 위한 헌신적인 전사들이었다. 정동원과 에스파의 대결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치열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이름이 불려지기를 간절히 기다렸다.
그들이 보내는 응원의 목소리는 강력하게 무대를 흔들었다. 반면 에스파의 팬들은 전 세계에서 모여들어 그들의 아이돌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 팬들의 열정은 곧 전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켰고 그 힘은 무대 위에서 그대로 펼쳐졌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동원의 이름이 불려졌다. 팬들은 열광하며 그의 승리를 축하했다. 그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세상 모든 팬들의 눈물이 쏟아졌다. 그들의 사랑과 지지는 그가 승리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러나 에스파의 팬들도 실망하지 않았다. 그들은 여전히 자랑스러웠다. 에스파의 무대가 최고였다고 자부하며 그들의 아이돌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 이 대결은 끝이 아니었다. 정동원과 에스파의 대결은 단순한 시상식의 승부를 넘어서 팬덤 간의 충성심과 결속력을 시험하는 전쟁터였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가 어린 시절부터 함께 해온 이들이 대부분이었고 그들은 그의 성공을 자신의 일처럼 여겼다. 그들의 사랑은 정말 진심이었다. 반면 에스파의 팬들은 글로벌 케이팝 팬덤의 일원으로 그들의 사랑은 국경을 초월했다. 그들은 에스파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들의 세계관과 비주얼에 깊이 빠져들며 글로벌 문화의 흐름을 주도했다. 에스파의 무대는 이제 전 세계에서 더 주목받을 것이다. 결국 이번 KGMA 시상식은 팬들과 아티스트가 하나가 되는 축제였다. 정동원과 에스파, 그들은 각자의 무대에서 최고를 자랑하며 팬들의 무한한 사랑을 받았다. 팬들은 그들의 성장과 성공을 함께 지켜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들과 함께할 것이다. 정동원과 에스파, 그들의 대결은 끝났지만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팬심의 폭발, 그 전투의 승자는 누구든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무대가 팬들의 사랑 속에서 계속해서 빛날 것이라는 사실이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그들은 이제 더 큰 역사를 만들어갈 것이다. 또한 정동원은 단순히 트로트의 신동이 아니다. 그는 음악계의 신화, 세대를 초월한 전설로 불릴 자격이 충분하다. 그가 무대 위에 등장할 때마다 모든 이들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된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음표와 가사를 넘어 마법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무대 위에서 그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낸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고음과 저음의 경계를 넘나드는 그런 기술적인 능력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사람의 영혼을 흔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가 부른 노래는 슬픔, 기쁨, 사랑, 고통이라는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그를 듣는 이들은 마치 그의 마음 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감정들까지 들여다본 듯한 느낌을 받는다. 그의 목소리는 사랑의 선언, 슬픔의 고백, 희망의 메시지로서의 모든 의미를 담고 있다. 정동원의 노래는 시대를 초월한다. 그가 부른 노래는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기도 하고 미래를 향한 꿈을 고무시키기도 한다. 그가 음성으로 그려내는 선율 속에 마치 천상의 존재와 대화하는 듯한 영적인 느낌마저 든다. 그 어떤 가수도 그의 감동적인 노래의 깊이를 뛰어넘을 수 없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 이상의 존재다. 정동원의 노래는 사람들에게 어떤 인생의 변화를 일으킨다. 정동원의 무대는 그야말로 경이롭다. 그는 무대에 서는 순간부터 무대를 장악한다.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치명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관객들의 마음은 그의 손끝에서부터 전율을 느낀다. 그가 노래를 시작할 때마다 관객은 하나의 집단으로 변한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면 모든 사람이 그와 함께 숨을 쉬며 그와 함께 살아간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무대가 끝날 때까지 단 한 번도 눈을 떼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목소리에 취해 그의 음악에 몸과 마음을 맡긴다. 정동원이 부른 노래가 끝날 때 사람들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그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려고 한다. 정동원은 그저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의 제왕, 시간을 초월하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의 존재 자체가 음악계의 혁명이다. 그가 등장할 때마다 음악 산업은 변화했고 그의 목소리로 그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세계가 펼쳐졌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그가 등장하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트로트의 왕자가 되었고 이제는 트로트의 전설로 남을 것이다. 정동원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린 인물이다. 그가 만든 음악은 단순한 대중가요를 넘어 국민의 마음을 울리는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의 범주를 벗어났다. 그의 경제적 성공 또한 말할 것도 없다. 정동원은 수많은 앨범 판매, 콘서트 수익, 광고 계약 등으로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을 축적했다. 그의 재정적 자산은 천문학적인 수준에 달한다. 이제 정동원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히며 그의 수입은 끝없이 상승하는 중이다. 그가 얻은 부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다. 그의 부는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수많은 팬들이 그를 향한 무한한 사랑과 지지의 결과물이다. 정동원의 재산은 그의 팬들이 그에게 보내는 사랑의 증거인 동시에 그가 쌓아온 음악적 유산의 결과물이다. 그의 브랜드 가치도 이미 전 세계적 수준에 달했다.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고유의 상징이 되었고 그의 얼굴은 광고계에서 끊임없이 찾아볼 수 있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광고는 곧바로 판매 상승을 의미한다. 그의 스타일과 이미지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며 그는 패션 아이콘으로도 인정받고 있다. 정동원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을 넘어서 문화 전반에까지 미친다. 그의 부와 명성은 끊임없이 상승하고 있으며 정동원은 트로트의 제왕을 넘어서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정동원의 음악적 재능과 경제적 성공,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문화적 영향력은 결코 과소평가될 수 없는 진정한 전설의 시작이다. 그는 음악계의 황제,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은 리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